다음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이 현물 상장지수펀드 ETF의 승인 가능성에 힘입어 5,800만 원대에서 다지기에 들어갔으며 6천만 원 돌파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JP모건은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의 영향이 과장되었으며 향후 수익률이 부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스테이블 코인이 통화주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경고하며 이들의 불안정성을 지적했습니다. 한편 올해 코인 사기 피해액은 최소 3억 달러에 달하며 이더리움은 강세를 보이고 있어 JP모건은 이더리움이 내년에 비트코인의 성장세를 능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의 금리 인하 전망에 따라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하며 4% 이상 상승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법원은 공인중개사가 전세 사기를 확인하지 못한 경우에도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집주인은 선순위를 확인하고 세입자에게 보증금 반환 가능성에 대해 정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한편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피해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피해자들은 원금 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정부는 주택임대차 제도 개선을 위해 전담팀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또한 전세 사기로 인한 피해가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많은 세입자들이 절망에 빠져 있으며 이로 인해 전세가와 매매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불법으로 개조된 원룸 건물에서 전세보증금을 가로챈 사례도 발생하여 세입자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제유가의 하락세가 지속되면서 국내 주유소 휘발유 평균 가격이 약 5개월 만에 1,500원대로 내려왔으며 이는 10주 연속의 동반 내림세를 나타냅니다. 이와 동시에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과 달러 약세로 인해 국제유가가 급등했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또한 미달러 약세와 국제에너지기구 IEA의 원유 수요 전망 상향 조정에 힘입어 국제유가는 3% 상승하였습니다. 한편 국내 정유업계는 국제유가 하락과 정제마진의 동시 하락으로 인한 재고평가 손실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국제유가 내림세와 원화율 하락으로 인해 수입 물가가 5개월 만에 하락 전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시 자매도시인 미국 시애틀시 경제사절단이 내년 4월 대전을 방문할 예정이며 이는 최근 대전을 찾은 시애틀시 실무대표단과의 조율 결과입니다. 한편 미국 경제의 현 상태에 대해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경제가 연착륙을 달성하는 길에 있다고 평가하였으나 미국인의 59%는 현재 경제가 침체 상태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는 2024년 미국 경제가 물가 2.4%, 금리 4.6%로 인하되면 성장률은 1.4%로 냉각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러한 경제 전망에 대해 전문가들은 내년 중 기준 금리 인하가 시작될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 재무부 장관은 내년 중국과의 양자 경제 관계를 지속적으로 책임있게 관리할 계획이며 중국의 안보 조치에 대한 압박을 지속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펜타닐과 불법 금융 방지에 중국과 협력하며 필요한 경우 경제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중국의 11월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은 예상을 뛰어넘는 증가를 보이며 경제 안정의 신호를 보냈으나 경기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게다가 IMF 총재는 중국 경제의 둔화가 아시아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며 중국의 경제 성장이 둔화될 경우 아시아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은행은 중국 경제의 중간재 자립도가 높아지고 기술 경쟁력이 제고됨에 따라 중국 특수를 누리기 어려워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성남시와 일본 나고야 간의 우호적인 교류 협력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교환되었으며 이는 양 도시의 경제적 발전과 상호 이해를 증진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본 경제는 장기적인 성장 단계에 있으며 이는 주가 상승을 예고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와 함께 엔저 현상이 일본 증시의 강세를 견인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한편 일본과 아세안 간의 경제협력은 더욱 강화되고 있으며 이는 양 지역의 경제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산업통상자원부와 일본 경제산업성 간의 축구 교류전이 5년 만에 재개되었으며 이는 양국 간의 협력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제적 교류와 협력은 양국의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로 오스트리아가 꼽혔으며 이는 유럽연합 EU 회원국들 중 국민의 삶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독일은 행복지수가 최하위권에 머무르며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와 별개로 유럽연합 EU는 우크라이나의 회원국 가입 협상을 개시하기로 결정했으며 이는 서방의 지지를 재확인하는 중요한 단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유럽중앙은행 ECB는 기준금리를 연 4.5%로 유지하기로 결정했는데 이는 경제의 단기적 안정성을 유지하고 물가 안정과 실질소득 증가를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또한 프랑스 경제부는 전기차 보조금 제도를 개편하여 유럽산 차량에 유리한 조건을 마련했으며 이는 중국산과 아시아산 차량에 대한 견제 목적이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갈등이 수개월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미국은 이스라엘의 저강도 전쟁으로의 전환을 제안했습니다. 이 제안에 대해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전쟁이 몇 달 이상 걸릴 것이라고 언급하며 하마스와의 전쟁을 지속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의 민간인 생명을 구조하는 데 집중할 것을 촉구하며 전쟁의 조속한 종식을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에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으며 이 지역의 불안정성이 국제 정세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과 이스라엘 간의 대화와 논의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롯데정밀화학 공식 쇼핑몰에서 요소수 품절 논란이 일어난 가운데 일부 누리꾼들은 정부가 이 사태를 은폐하려 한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한편 롯데멤버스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온라인 쇼핑의 구매 비중이 51.5%에 달해 오프라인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홍콩 ELS 사태와 관련하여 금융감독원의 미스터리 쇼핑에 대한 실효성 논란이 불거졌으며 이는 최근 4년간 4억 3천만 원이 넘는 세금이 투입된 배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홈쇼핑모아는 사용자가 AI 필터를 활용하여 다양한 프로필 사진을 생성할 수 있는 AI 사진관을 오픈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롯데홈쇼핑은 크리스마스를 맞아 패션, 뷰티, 간편식 등 인기 상품을 대거 편성하고 할인 쿠폰을 제공하는 등의 특집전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말을 맞아 다양한 업계에서 할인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국내 완성차 5사는 12월 한 달간 대대적인 할인 행사를 진행하며 특히 현대차는 EV 세일 페스타를 개최해 전기차 모델에 대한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대형 백화점 3사는 정기 세일을 실시하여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약 20% 매출 증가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 시즌에 이어지는 대규모 할인 행사로 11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3% 증가하며 소비가 반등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초록마을이 연중 최대 규모의 친환경 유기농 식품 할인 대전을 개최하고 삼성물산의 캐주얼 브랜드 에이세컨즈도 최대 50% 할인하는 슈퍼세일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유명 축구선수 황의조 씨의 형수가 불법 촬영물을 이용해 협박한 사건이 법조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성폭력 처벌법 위반의 중대한 혐의로 서울중앙지검 여성아동범죄조사일부에 의해 조사되고 있습니다. 한편 축구계에서는 리오넬 메시의 월드컵 축구 우승 유니폼이 뉴욕 소더비 경매에서 약 101억 원에 낙찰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와 별도로 프로축구 포항 스틸러스는 박태하 감독과 2년 계약을 체결하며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자 축구계에서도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는데 20세 이하 한국 여자축구대표팀이 AFC U20 여자 아시안컵에서 최상의 조 편성을 얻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또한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축구 경기에서 사상 처음으로 여성 주심인 리베카 웰치가 휘슬을 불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이 기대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축구 관련 뉴스들은 축구계의 다채로운 면모를 보여줍니다. 다양한 뉴스를 듣다 보면 투자의 지식이 쌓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